안녕하세요. 똑소리 나는 재테크의 똑재입니다. 여러분 혹시 매달 월급처럼 따박따박 배당금이 들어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마 저를 포함한 많은 분들께서 원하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래서인지 최근 배당주를 열심히 모아가시는 분들이 더 많아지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배당금이 늘어날수록 세금도 그만큼 더 많이 내야 하는 거 아닌가 라는 걱정도 드실 텐데요. 오늘은 건강보험료를 포함한 배당과 관련된 세금에 대해서 아주 제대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배당주에 투자하시는 분들이라면 많은 도움이 되는 영상이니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배당 소득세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우리는 배당금을 지급받을 때 배당 소득세를 내야 합니다. 배당 소득세율은 미국과 국내 주식이 각각 다른데요. 미국 주식의 경우 십오 퍼센트, 국내 주식의 경우 지방소득세를 포함하여 십오 점 사 퍼센트가 됩니다. 그럼 실제로 이렇게 떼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 건데요. 제가 최근에 미국 주식 브이오오로부터 지급받은 배당 내역입니다. 세전 배당금은 십이 점 육일 달러고요. 세후 배당금은 십 점 칠이 달러입니다. 여기서 납부된 세액은 일 점 팔구 달러인데 계산을 해보시면 딱 십오 퍼센트 정도가 나옵니다. 이번에는 국내 주식 삼성전자의 배당 내역을 통해서 배당 세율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세전 배당금은 이만 칠천칠백구십칠 원이고요. 세후 배당금은 이만 삼천오백이십칠 원입니다. 배당 내역에 보시면 원천징수된 세액이 사천이백칠십 원이라고 나오는데 이건 역시 계산을 해보시면 십오 점 사 퍼센트가 나옵니다. 배당 소득세의 경우 따로 제가 입금을 하여 납부하는 것은 아니고요. 배당금이 들어올 때 알아서 원천징수한 다음 나머지가 계좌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연간 배당소득이 이천만 원을 넘지 않았을 경우엔 따로 신경 쓸 것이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배당소득이 이천만 원을 초과하게 될 경우 이야기는 조금 달라지는데요. 여러분은 혹시 금융소득 종합과세라는 말을 들어보셨을까요? 여기서 말하는 금융소득은 배당소득과 이자소득을 합친 것을 금융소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예적금을 하여 지급받는 이자도 이자소득에 들어가고요. 채권에서 받는 이자도 이자소득에 들어갑니다. 배당소득과 이자소득을 합친 금융소득이 연간 이천만 원을 초과할 경우 금융소득 종합과세자가 되는데요. 만약 금융소득 종합과세자가 된다면 기존 금융소득에 다른 종합소득을 모두 합산하여 종합소득세를 내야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다른 종합소득에는 근로소득, 사업소득, 연금소득, 기타 소득이 있고요.
이자소득과 배당소득은 금융소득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여기 나와 있는 여섯 가지 소득을 모두 더해서 종합소득세를 매기게 됩니다. 추가적인 세금을 더 낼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럼 금융소득 종합과세자가 된다면 무조건 세금 폭탄일까요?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한번 예시를 들어보도록 할 건데요. 이미 은퇴를 했고 미국 주식으로 배당금 월 오백만 원, 연으로 계산했을 때는 육천만 원을 수령한다고 해보겠습니다. 은퇴를 했기 때문에 다른 소득은 전혀 없는 상태고요. 이걸 표로 한번 나타내 봤습니다. 총 연간 육천만 원의 배당금 중 이천만 원과 사천만 원을 각각 분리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육천만 원 중 이천만 원까지는 배당소득세 십오 퍼센트를 원천징수하는 걸로 납세 의무는 종결됩니다. 여기서 추가적으로 내야 할 세금은 없고요. 하지만 이천만 원을 초과한 나머지 사천만 원은 다른 소득과 합산하여 종합소득세율을 적용하게 됩니다. 조금 전에 봤던 종합소득세 기본세율표에 대입하여 추가 세금을 내는 것이죠. 그럼 직접 세금을 계산해 볼 건데요. 총 육천만 원의 배당금 중 이천만 원은 십오 퍼센트 세율로 삼백만 원 원천징수한 다음 계좌로 들어오게 되고요. 나머지 사천만 원은 이 표에 대입하여 종합소득세를 구해야 하는데 조금 전 은퇴를 했기 때문에 다른 소득이 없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그대로 사천만 원을 이 표에다 넣어보면 세율 십오 퍼센트 구간이 됩니다. 그럼 사천만 원에 세율 십오 퍼센트를 곱하고요. 여기서 누진공제액을 그대로 빼주시면
사백칠십사만 원이 나옵니다. 제가 여기에는 잘못 적었네요.
그런데 이 사천만 원의 배당금도 배당금을 수령할 때 이미 배당소득세 십오 퍼센트를 원천 징수한 다음 받았었죠? 기 원천 징수된 금액은 육백만 원입니다. 즉, 종합소득세로 계산된 금액보다 이미 더 많은 세금을 뗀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적인 세금은 없습니다. 한 번 더 정리를 해보면요. 종합소득세를 계산했을 때 이미 원천징수한 금액보다 더 많이 나오면 기납부액을 제외한 나머지를 추가 납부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더 적게 나오거나 동일하다면 기존 원천징수한 금액으로 퉁을 치시면 되겠습니다. 즉, 추가 납부할 금액이 없습니다. 한 번 더 표로 보시면요. 원천징수된 금액이 크거나 같다면 납세 의무는 종결되고요. 만약 원천징수한 금액보다 종합소득세 금액이 더 크다면 나머지 차액을 종합소득세로 납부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또 한 가지 의문이 생기시죠. 원천 징수한 금액과 종합소득세 금액이 같아져서 추가 세금이 없는 연간 배당 수령액 금액은 얼마일까요? 이미 알고 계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미국 주식을 기준으로 세전 연 팔천사백만 원까지입니다.
월로 환산하면 월 칠백만 원까지 추가적인 종합소득세 납부는 없습니다. 세후 금액으로 따져보면 연간 칠천백사십만 원, 월로 따지면 오백구십오만 원이고요. 만약 배우자와 합산할 경우 세전 연 일억 육천팔백만 원, 월로 하면 천사백만 원까지 추가 세금이 없습니다. 이 정도 금액이면 정말로 충분히 경제적 자유가 가능하겠죠. 생각한 것만큼 그렇게 금융소득 종합과세자가 무서운 것은 아닙니다. 다만 여기서 배당소득 외에 다른 소득이 있을 경우엔 종합소득세 부담이 커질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계산을 해보시면 세금 폭탄급은 아니고요. 오늘 영상에서는 다른 소득이 없는 케이스만 다뤘는데 제 전자책에 보시면 다른 소득이 있는 케이스도 계산이 되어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해 주시고요. 사실 이보다 더 무서운 세금이 있는데요. 바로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건강보험료입니다. 특히나 은퇴를 한 다음에 추가 소득이 없는 상태라면 건강보험료 부담은 더욱 커지게 됩니다. 건강보험료가 과연 얼마나 나올지 궁금하시죠? 그나마 다행인 건 이천이십사 년부터 건강보험료 산정요소에 자동차 부분이 폐지되었습니다. 예전에는 비싼 자동차를 몰면 건보료 부담이 늘어났었는데 자동차 부분은 없어졌고요. 그리고 자산 기본 공제액이 기존 오천만 원에서 일억 원으로 상향되었습니다. 건강보험료는 국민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에서 조회를 해보실 수 있는데요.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보험료 계산기라는 항목이 있는데 이걸 눌러주시면 쉽게 계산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계산을 할 때 우리는 소득금액을 입력해야 하는데 이자나 배당소득, 기타 사업소득은 여기 보이시는 사업소득에 넣으시면 되고요. 이 외에 다른 소득이 있으시면 각각 칸에다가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재산도 입력을 해주셔야 하는데 재산 금액은 시세가 아닌 과세 표준 금액으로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아파트와 같은 주택의 경우 공시지가의 약 육십 퍼센트이니 이 점 참고해서 한번 계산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실 사람마다 모두 자산과 소득이 다 다르기 때문에 건강보험료는 직접 계산을 해보시는 게 제일 정확한데요. 그래도 대략 어느 정도 나오는지를 알기 위해서 제가 임의로 계산을 해봤습니다. 주택 과세표준 금액이 삼억, 월 이백만 원씩 연간 이천사백만 원의 배당금을 수령한다고 했을 때 나오는 건강보험료는 한 달에 약 삼십만 원 정도입니다. 연간으로 따지면 삼백육십만 원이고요. 이번에는 과세표준금액 오 점 사억에 월 배당금 삼백만 원씩 연간 삼천육백만 원씩 수령한다고 했을 때 건강보험료는 월에 사십이만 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재산과 소득을 조금 높여서 계산을 해봤는데요. 주택 과세표준 금액이 구억, 월 배당금 칠백만 원씩 연간 팔천사백만 원을 수령한다고 했을 때 내야 하는 건강보험료는 약 월에 칠십팔만 원,
연간 구백삼십육만 원입니다. 재산가액이 크거나 소득이 많을 경우 건보료 부담은 확실히 올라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세금을 내긴 내겠지만 너무 아까운 게 세금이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세금을 줄일 수 있을지 한번 고민을 해봐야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무서운 게 하나 더 남았습니다. 금융소득이 연간 이천만 원을 초과할 경우 재산에 상관없이 무조건 피부양자에서 탈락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기존에는 피부양자로 등록되어 건보료를 내지 않던 사람도 금융소득이 연간 이천만 원을 넘어갈 경우 재산과 소득이 모두 반영되어 지역가입자 건보료를 내야만 합니다. 그러니까 뭐 배당금을 조금 더 받으려다가 건보료를 추가로 많이 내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는 잘 계산해서 투자하는 것이 필요한데요. 게다가 건보료 부과 기준 금융소득을 연 삼백삼십육만 원으로 낮춘다는 이야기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찍이부터 건보료를 피할 수 있는 금융상품에 대해서 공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럼 건보료를 피할 수 있는 금융상품에 대해서 알아봐야겠죠? 현재 국세청에서 종합소득금액을 취합하여 건강보험공단으로 보내주기 때문에 종합과세가 되지 않는 소득은 건보료도 부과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ISA 계좌 같은 경우도 무조건 분리과세되기 때문에 종합과세에 포함되지 않고요. 그렇기 때문에 건보료를 부과하지 않습니다. 또한 연금저축과 아이알피와 같은 사적연금 계좌는 연간 연금 수령액이 천오백만 원을 초과할 경우 종합과세에 포함이 되기는 하지만 현재까지는 건강보험료를 부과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연금저축펀드, IRP, ISA 계좌와 같은 절세 계좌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세금을 아껴야겠죠. 지금 당장엔 시드가 크지 않아서 세금 걱정이 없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하지만 미리미리 준비하지 않고 나중에 한 번에 처리하려고 하면 골치 아픈 일이 또 생길 수가 있습니다. 저 역시 그렇기 때문에 세금을 아낄 수 있는 금융상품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고요. 관련한 노하우와 방법들을 제 전자책에 아주 자세히 다뤘습니다. 앞으로도 이와 관련된 정책들이 또 바뀔 수 있지만 변경되는 부분이 있다면 추가 업데이트하여 전달 드릴 예정입니다. 기초적인 내용부터 아주 쉽게 꼼꼼히 다뤄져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참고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 한 번 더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배당금을 받을 때 배당 소득세를 내야 하는데요. 미국 주식의 경우 십오 퍼센트, 국내 주식의 경우 십오 점 사 퍼센트의 배당 소득세를 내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알아서 원천징수한 다음에 계좌로 입금되기 때문에 우리는 따로 신경 쓸 건 없습니다. 배당소득과 이자소득을 합친 금융소득이 연간 이천만 원 이하일 경우 분리과세되기 때문에 따로 신경 쓸 필요가 없다고 말씀드렸고요.
하지만 이러한 금융소득이 연간 이천만 원을 초과할 경우 금융소득 종합과세자가 되고 종합소득세를 납부해야 합니다. 단 여기서 종합소득세 금액과 기원천징수된 금액을 비교하여 기납부 금액이 더 크다면 추가 납부할 세금은 없습니다. 다른 소득이 하나도 없다는 가정하에 세전 연 배당금 팔천사백만 원까지는 추가 세금이 없고요. 이는 미국 주식 기준이라는 점 참고해주세요. 사실 종합소득세보다 더 무서운 것은 건강보험료입니다. 잘못하다가는 기존의 피부양자까지 탈락할 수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세금으로부터 자유로운 다양한 절세계좌와 비과세 금융상품 등을 이용하여 투자를 해야만 합니다. 또 언제든 이러한 것들이 바뀔 수 있기 때문에 꾸준히 관심을 가지고 추적을 해야 하는데요. 앞으로도 똑재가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열심히 조사를 해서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런 절세계좌 이용해서 열심히 투자를 해보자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내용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